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하는 박민수 민수공원입니다. 오늘은 제 카메라 rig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번 영상에서 왜 소니에서 제가 블랙매직으로 넘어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횡설수설 설명을 하긴 했는데, 그와 연결해서 제 카메라 rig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도 한번 설명을 하고, 각 부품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런 거 설명하는 영상을 찍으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번 talking head 영상을 찍었을 때만 해도 제가 카메라 테스트 정도밖에 해보지 않았는데 사실 그 이후로 개인 작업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 한국에서 찍었던 서울에서 아티스트로 사는 거에 대해서 7명의 아티스트를 인터뷰했었는데, 저번 주말에 뉴욕에서 동양인 creative로 사는 거에 대해서 creative 5명을 또 인터뷰를 했는데 이슈가 생겨서 그 아무래도 뭐 한 명을 재촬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일단은 그 업로드가 delay 되고 있긴 한데, 이대로 세팅을 가지고 하루 종일 11시부터 한 8시까지 거의 뭐 12시간 촬영을 해봤었어요. 역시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났습니다, 침대에서. 그치만 어떤 색 범용도가 훨씬 소니 카메라, 소니 코덱에 비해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소니 codec보다 왜 braw codec이 더 좋은지, 편집하기 좋은지, 색 보정하기 좋은지 말씀드렸었는데, 확실히 색 범용도가 높고 제가 좋아하는 어떤 필름적인 look을 살리는 데 있어서 다빈치 리졸브로 편집을 하고 color grading을 하는 게 훨씬 프리미어보다 상당히 더 좋습니다. Denoising 하는 거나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노는 거나 색 보정의 어떤 섬세함에 있어서 다빈치 리졸브가 확실히 좋고 재밌었어요. 일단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거기서 오는 재미가 있어서 아주 만족스럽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 카메라 rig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보시다시피 삼각대 위에 올려져 있는데, 여기서 한번 삼각대에서 빼서 설명을 드릴게요. 삼각대는 맨프로토 제품입니다. 이탈리아 브랜드로 알고 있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한번 rig를 빼서 다 부품들을 분리를 한 다음에 하나하나씩 추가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영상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카메라 body는 블랙매직사의 bmpcc 6K Pro 카메라입니다. 전 모델인 bmpcc 6K랑 센서 이미지 quality는 똑같고, 다만 다른 점은 내장 ND, 2stop, 4stop, 6stop 내장 ND가 들어간 게 가장 업그레이드된 부분이고, 그 외로는 그냥 이렇게 tilt 되는 화면 스크린이 적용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Gen5 Color Science가 업데이트 됐지만 그것은 모든 블랙매직 카메라에 동일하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운받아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흔히 많이들 쓰시는 시그마 18에서 35 EF mount 렌즈를 꼈고요. 사실 저는 소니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소니 렌즈밖에 없어서 캐논 렌즈를 사야 했는데 은근 캐논 EF mount 렌즈들이 시그마에서 만든 것도 그렇고 했는데 그래도 시그마에서 되게 괜찮은 가격에 좋은 렌즈를 팔고 있는 것 같아서 이 렌즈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블랙매직 포켓 카메라 입문용 렌즈로는 다들 이거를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센서가 소니는 full frame인데 얘는 슈퍼 35이기 때문에 훨씬 소니 1635 렌즈로 찍었던 것보다 훨씬 더 타이트하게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18에서 35가 저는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이지는 틸타라는 회사에서 구입한 카메라 케이지입니다. 포켓 카메라 시리즈는 이미지 quality는 가격 대비 너무 좋은데 단점들이 꽤나 있어요. 배터리 수명이 짧다거나 배터리 수명을 길게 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끼면은 화면이 안 보여요. 그래서 모니터를 또 달아야 되고, 근데 그러려면 또 top handle도 있어야 되고, 뭐 이거를 rigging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rigging을 하기로 했고, 틸타에서 케이지를 구매했습니다. 틸타에서 full cage를 샀고요. 틸타에서 케이지를 구매했을 때 이 카메라 body cage랑 여기 라인 HDMI 선이랑 USB-C 선 managing을 잘 할 수 있는 액세서리랑 SSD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랑 이렇게 top handle까지 같이 옵니다. 그래서 top handle을 끼워 볼게요. 그리고 이 side handle도 같이 오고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 SSD를 끼울 수 있는 케이지에다가 이제 SSD를 많이 쓰는데 삼성 t5 SSD를 저는 사용을 하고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면은 카메라에서 바로 여기다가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CFast 카드가 엄청 비싸서 SSD에다가 다들 이렇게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1테라짜리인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를 바로 옮겨서 뭐 편집을 대본다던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동하지 않아도 되어서 되게 편하고요. 이 정도만 돼도 상당히 나쁘진 않은데 이제 유일한 문제가 배터리죠. 그래서 그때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V-mount 배터리를 끼지 않으면은 장시간 촬영이 아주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V마운트 배터리를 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V마운트 배터리 plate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V마운트 배터리 plate를 껴볼게요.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데, rod에다 끝부분에다 이렇게 껴서, 이 제품이 좋은 경우에는, 좋은 이유는 이렇게 낀 다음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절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끼고 카메라 이렇게 딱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공간이 부피가 줄어들죠. 그러고 이렇게 사이드로 이렇게 배터리를 끼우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기죠. V마운트 <laughs> 배터리를 꼈는데 화면이 보이지 않아요. 이 소니 카메라 화면에 비해서 이 모니터 사이즈도 엄청 크고 밝아졌는데 화면을 쓸 수가 없으니, 그렇다고 배터리가 없으면 촬영을 못 하는데 화면을 써야 되고 어떻게 하느냐, 그게 고민이었죠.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모니터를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포트키사의 모니터고요. 이제 모니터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스몰리그에서 모니터 mount를 또 따로 구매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앞에다가 껴줍니다. 그러고 HDMI 선을 카메라에 꽂아주고, 마이크를 여기다 낄 수는 있는데 굳이 제가 요즘 찍는 거에서는 카메라 사운드가 그렇게 중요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그때 저번에 개인 작업 촬영을 했을 때는 이런 세팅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V마운트 배터리를 하나 가지고 하루 종일 찍었는데 배터리가 떨어지진 않았고요. 모니터에도 배터리를 껴줘야죠. 여기서 까먹은 게 있는데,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focus ring 꼈었으니까 follow focus 이렇게 작은 거 그냥 편하게 쓸 수 있고 편하게 막 쓸 수 있는 <laughs> follow focus도 이렇게 틸타에서 같이 구입을 해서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저는 그냥 follow focus를 그렇게 많이 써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렌즈를 돌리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사실 소니에서 넘어오면서 오토포커스가 없어져서 걱정을 많이 하긴 했거든요. 포커스가 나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술이 좋아서 focus peaking이나 이런 거 사용하면은 네, 저는 사실 문제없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게도 꽤나 나가고 handheld 촬영을 할 때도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고, 네, 다음날 좀 힘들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handheld로 하루 종일 촬영하는 정도만 아니면은 아주 사실은 마음에 드는 카메라 setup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손 꽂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블랙매직 카메라의 rig 세팅을 이렇게 보여드렸고, 다음번에는 제발 제 개인 작업한 게 마무리가 좀 돼서 작업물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아마 그거 작업물을 올리고 그 작업물을, 그 개인 작업을 어떻게 준비해서 찍고 과정 같은 것들 설명하는 영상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